잠깐 만나요.
우리 부부의 아기가 태어났어요. 남자아이와 여자아이 중에 어느 쪽일 것 같으세요? 맞아요. 여자아이예요. 얼굴은 생각했던 대로인가요? 둘이서 이름을 생각해봤는데요. 지영이라고 하면 어떨까요? 그럼 나는 닮은 꼴미 지어주세요.
나소녀.
나소녀, 맞나요? 나소녀, 좋은 이름이네요. 어떤 아이로 자라길 바라세요? 나소녀를 최선을 다해 키울게요. 따뜻한 시선으로 지켜봐 주세요.
아무리 달래도 나소녀가 울음을 그치질 않네요. 좀 도와주실 수 있나요? 감사합니다. 나소녀, 나는 닮은 꼴미야.